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우리가 말씀 묵상으로 보았던 요나서를 계속해서 읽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희가 묵상할 말씀은 요나서 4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면은 특별히 1절에 요나가 크게 싫어하고 매우 싫어하고 성냈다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앞선장의 니느웨의 회개의 모습에 요나의 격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 표현은 사실은 요나의 깊은 속내를 그대로 드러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나의 마음은 사실 니느웨가 회개하지 않고 멸망당했으면 하는 마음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2절에는 참으로 슬프게도 요나는 그가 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는지를 변명합니다. 그는 니느웨로 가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용서가 회개하는 니느웨에 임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계획된 심판을 거두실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를 도전받습니다. 몇 가지 모습을 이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가 회개하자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이를 보는 요나는 극도로 절망하고 화를 내는 모습을 보입니다. 요나서에서 가르치고 강조하는 중요한 진리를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clears throat> 니느웨의 구원이 요나에 의존하고 있었다면 니느웨는 분명히 멸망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역설적이게도 놀라운 또 하나의 진리를 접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를 그토록 미워했던 요나의 그 짧은 말씀 전파를 통해서도 그 어떤 역사의 기록에서 찾아볼 수 없는 수많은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능력은, 구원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론 깨끗하지 않은 그릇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족한 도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 어찌하든지 사로잡혀 쓰임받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오늘 중요한 선거 날인 것을 우리가 압니다. 또 가셔서 여러분 잘 또 선거 투표를 하시고 또 건강한 하루, 승리의 하루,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찬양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나서를 통해서 오늘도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 연약한 저희들, 우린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화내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저희들의 연약한 모습이지만 부족한 저희를 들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사역들을 감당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과 주의 성령을 통해서 다시 한번 힘을 주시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